한 달 전쯤 불법 이민자 추방 정책이 종료되는 그 시점에 맞춰서 미국 국경에 이 미국으로 오려는 남미 사람들로 가득 찼었습니다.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불법으로라도 미국에 들어오려고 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미국이 좋기 때문입니다. 자신들이 사는 나라보다 월등히 좋기 때문에 무슨 방법을 쓰고서라도 오려고 애쓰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법을 어기는 불법이라 할지라도 오려고 애쓰는 거예요. 자신이 들어가지 못하면 자녀만이라도 미국에 들어가게 하려고 그렇게 애를 쓰는 것입니다. 미국이 좋기 때문에. 그런데 이 미국보다 더 좋은 나라가 있습니다. 그 나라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다스리는 하나님 나라입니다. 어떻게 하면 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나의 죄에서 구원하여 주신 구세주의 구원자이심을 믿어야 하고, 날 위해 죽으신 예수님을 나의 왕으로 모시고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겠다는 믿음이 있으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이 방법 말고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미국에 오기 위해서는 합법적인 방법을 택하지 않고서도 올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저는 모르지만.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들어오는 거겠죠. 그러나 하나님 나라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외에는 들어갈 방법이 없습니다. 여기 계신 우리 성도님들은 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왔으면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살아야 합니다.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답게 사는 것입니까? 바로 땅의 것을 버리고 하늘의 것을 따라 사는 것입니다. 그렇기 위해서는 땅의 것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하고, 그리고 하늘의 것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는 본문은 땅의 것이 무엇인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주에 우리가 볼 본문은 하늘의 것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먼저 우리가 버려야 할 땅의 것이 무엇인지 오늘 말씀 5절, 8절 그리고 9절에 있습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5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5절 시작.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 여기에 나와 있는 음란, 부정, 그리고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 남의 것을 탐내는 것이 바로 우리가 버려야 할 땅의 것입니다. 이것들은 특히 우리의 욕망과 관련이 있습니다. 욕망, 영어로는 다 desire라고 나오거든요. desire. 이것들은 우리 자신을 죽이는 독이 됩니다. 근데 욕망 자체가 잘못된 것은 아닙니다. 주님을 향한 열망, 하나님을 높이고자 하는 욕망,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자 하는 열망, 예수님의 뜻대로 살고자 하는 이런 갈증, 갈망은 좋은 것입니다. 그러나 이 욕망이 자기 자신의 만족을 위해서 사용된다면 이것이 바로 우상숭배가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넘어지고 결국 나라가 망해서 포로로 끌려가게 된 가장 중요한 원인 중에 하나가 바로 우상숭배입니다. 근데 우상숭배하면 뭔가 엄청나게 큰 잘못을 저지르는 것처럼 느껴지는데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이 바로 우상숭배가 되는 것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것에 만족하지 못하고 더 원하고 더 가지고 싶어하는 그 탐욕스러운 마음이 바로 우상숭배입니다. 여러분에게 있어서 잘못된 욕망, 잘못된 탐심은 무엇입니까? 내가 하나님보다 더 좋아하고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기에는 아주 사소한 것까지도 다 포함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보다 친구를 더 좋아하면 그 친구가 우상이 되는 것이고, 그리고 운동을 하나님보다 더 좋아하면 그것이 우상이 되는 것이고, 사람들과 어울려서 술 마시며 시간 보내는 것을 하나님보다 더 좋아하면 그것이 우상이 되는 것이고, 하나님보다 세상의 물질에 더 가치를 두고 산다면 그건 역시 우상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보다 자식을 더 사랑한다면 그 자식조차도 우상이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런 잘못된 욕망은 나 자신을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게 만들고 하나님 나라에 속해 있으면서도 땅에 속한 사람으로 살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 말고도 또 다른 종류의 땅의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8절입니다. 우리 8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 8절 말씀 시작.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곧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너희 입에 부끄러운 말이라. 예. 분함, 노여움, 악의 비방, 우리 입에 부끄러운 말, 그리고 9절에 나와 있는 거짓말이 우리가 버려야 할 땅의 것입니다. 근데 5절에 나와 있는 것은 자기 자신을 죽이는 그런 잘못된 욕망, 탐욕인데 이 8절과 9절에 나와 있는 땅의 것들은 자기 자신을 죽일 뿐만 아니라 사람과의 관계를 무너뜨리게 됩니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범죄하게 된 것은 그들의 잘못된 욕망 때문이죠. 자신이 하나님처럼 되고자 하는 그런 욕망. 그리고 그 잘못된 욕망으로 말미암아 관계가 파괴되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뿐만 아니라 아담과 하와 사이의 관계도 파괴됩니다. 죄를 짓기 전 아담은 하와를 자신의 뼈 중에 뼈 그리고 살 중에 살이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나에게 있어서 나보다 더 소중한 존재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죄를 짓자마자 어떻게 변하죠? 하나님, 하나님이 만드신 저 여자 때문에 내가 죄를 짓게 됐어요 라고 이 모든 죄의 책임을 여자에게 전가를 합니다. 관계가 어긋나게 되는 것이죠. 이처럼 땅에 속한 것들은 관계를 어긋나게 하고 파괴합니다. 특히 우리는 감정을 잘 통제해야 됩니다. 감정. 여기서 이제 분노 나오잖아요. 분함, 노여. 자신의 감정에 충실해서 화가 난다고 남들에게 그 화를 표현하면 관계가 돈독해질까요? 깨질까요? 관계가 깨지겠죠. 네. 그리고 화가 날 때 화를 내면 화가 풀리나요? 풀리기보다는 더 화가 납니다. 그냥 기름을 붓는 거죠. 예, 더. 그래, 화가 나니까 결국은 해서는 안 되는 말까지도 하게 됩니다. 예.
네, 말은 한번 뱉게 되면 다시는 되돌릴 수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감정을 잘 통제해야 하고 말 조심해야 합니다. 또한 거짓말을 해서는 안 됩니다. 근데 이 거짓말이라는 게 완전히 100% 거짓말도 있지만 사실을 조금만 왜곡하는 것도 이제 거짓말이에요. 사실을 왜곡하는 것. 우리나라 말에 아 다르고 어 다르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같은 사실이라도 그 사실을 어떻게 말하느냐에 따라서 그 말을 듣는 사람에게 전혀 다르게 와 닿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말을 왜곡해서는 안 됩니다. 보통 아, 누가 그러는데, 남들이 그러는데 라고 이야기하면 그 남은 자기 자신일 때가 많아요. 내가 그렇게 생각하는데 하면서 이제 자기가 얘기할 수 없으니까 그냥 아, 남들이 그러는데 라고 하면서 이제 자신을 감추는 거죠. 이것도 거짓말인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렇게 의도적으로 말을 왜곡해서는 안 되는데 이것들은 하늘에 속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버려야 할 땅의 것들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런 나 자신의 잘못된 욕망과 사람들의 관계를 깨뜨리는 분노와 악의에 찬 말, 거짓말은 땅에 속한 것이므로 죽이라, 죽여라, 벗어버려라 라고 강하게 이야기합니다. 근데 왜 성경은 이렇게 땅의 것들을 버리고 제하여 버리고 죽여버리라고 이렇게 강하게 이야기하는 것일까요? 우리가 이 땅의 것들을 버리고 죽이지 못하면 우리가 받은 구원을 잃어버리기 때문에 강하게 말씀하시는 것일까요? 내가 너를 구원하기 위하여 하나밖에 없는 내 아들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면서까지 너를 구원하였는데 너는 여전히 땅의 것을 사랑하는구나. 안 되겠다. 넌 구원받을 자격이 없어. 넌 아웃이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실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만드시기 전부터 우리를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여전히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켜 주셔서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 나의 왕으로 고백할 수 있는 믿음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가 멸망당할 땅에 속한 사람이 아니라 하늘에 속한 사람으로 이끄시고 만드시는 분은 삼위일체 하나님이십니다.
따라서 우리가 땅의 것을 버리지 못하고 땅의 것에 매어 산다고 해서 우리의 구원이 연기되거나 취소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왜 말씀은 이렇게 강력하게 땅의 것을 버려라, 죽이라고 명령하시냐면, 우리가 예수 믿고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는데 우리가 이 세상 그 어떤 나라와도 비교할 수 없는 행복과 기쁨이 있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허무하고 헛된 것에 빠져 사는 것을 하나님이 너무나 안타까워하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전과 믿은 후의 차이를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7절을 보면 전에는 이라는 말은 너희가 예수를 믿기 전에는 그 가운데 행하였으나, 예수를 믿기 전에는 너희들이 땅의 것을 행하며 살았으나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뜻은 예수 믿기 전에는 우리가 영적으로 죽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땅의 것에서 벗어날 수 없는 존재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땅의 것들을 가지고 지지고 볶으면서 그냥 사는 거죠. 똥인지 된장인지 구별하지 못하고 그냥 땅의 것들을 사랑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후에는, 그래서 10절을 보면 새 사람을 입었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죠. 새 사람을 입었다. 이 말은 우리가 전혀 다른 사람이 된 것입니다. 전혀 다른 사람이 되었기 때문에 이제는 땅의 것과 하늘의 것을 구별할 수 있습니다. 내가 잘못된 욕망과 사람들의 관계를 무너뜨리는 땅의 것들이 나를 궁극적으로 행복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는 것도 압니다. 그리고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해서는 안 되는 일이라는 것도 압니다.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예수님을 위해서 살아야 한다는 것도 압니다. 땅의 것을 버리지 않으면 우리가 영적으로 성장할 수 없다는 것도 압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생명을 가졌으니 이제 우리는 땅의 것을 버리고 영적으로 성장해야 됩니다. 자라야 합니다. 신앙생활을 하는 시간은 늘어나는데 여전히 영적으로 자라지 못하는 상태에 머물러 있으면 안 됩니다. 애들이 시간이 자라면 커야 되잖아요. 근데 시간이 지나도 애들이 크지 않으면 누가 가장 답답하고 가슴이 아파요?
부모가 가슴이 아프죠. 뭐 옆집 아저씨가 가슴이 아프겠어요? 뭐 지나가던 사람들이 가슴 아프겠어요? 자기 부모가 가장 가슴이 아픈 거예요. 마찬가지로 그 예수 그리스도 통하여 새로운 생명으로 낳았는데 시간이 지나면 이 아이들이 자라야 되는데 자라지 않으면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얼마나 안타까워하시고 가슴 아파하시지 않겠습니까? 따라서 우리는 믿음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도록 성장해요. 그러기 위해서는 땅의 것을 버려야 합니다. 근데 버리는 게 쉽지 않아요. 어떻게 하면 땅의 것을 버릴 수 있을까요? 먼저 땅의 것을 버리지 않으면 하나님의 진노가 임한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런데 이제 이 진노는 우리를 파멸하는 진노는 아닙니다. 우리를 깨닫게 하시고 바른 길로 다시 인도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진노입니다. 요새 우리가 한국 사회를 미디어를 통해서 보면 가장 문제되는 것 중에 하나가 가정이 무너지고 학교가 무너지는 거죠. 특별히 이제 아이들이 부모님을 존경하지 않고 학교 선생님들을 존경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훈계하지 않기 때문이죠. 그리고 매를 들지 않기 때문입니다. 물론 예전이나 지금도 자신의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서 때리는 선생님들이 있습니다. 물론 부모님들도 사랑해서 때린다고 하지만 부부싸움에서 화풀이할 데가 없어서 자기 자녀들을 괜히 이렇게 팰 때도 있었죠. 근데 이런 것들은 잘못된 것이고, 정말 자녀가 잘못된 길로 가면 때려서라도 잡아줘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잠언 13장 24절을 보면 매를 아끼는 자는 그의 자식을 미워함이라. 자식을 사랑하는 자는 근실이 징계하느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천국 시민권을 가진 우리가 땅의 것을 버리지 못하고 땅의 것을 사랑하고 매어 살면 하나님의 진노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런데 내가 지금 땅의 것을 버리지 못하고 땅의 것을 즐기면서 살아도 하나님의 진노를 경험하지 못하셨다고 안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직 하나님의 진노가 오지 않았다면 둘 중에 하나예요. 애초에 나는 하나님 나라에 속하지 않은 사람이거나 아니면 하나님께서 아주 세게 한 대 치시려고 준비하고 계신 거예요. 분명 하나님이 사인을 주셨는데 우리가 그 사인을 무시하면 아주 세게 한 방 치시려고 준비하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세게 맞기 전에 미리 회개하시고 땅의 것을 버리며 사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땅의 것을 버리기 위해서는 우리가 영적인 지식이 자라야 합니다. 호세아 4장 6절을 보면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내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지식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기 때문에 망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더 커지면 커질수록 우리의 연약함, 우리의 사악함을 알게 되어 회개하고 예수님만 더 의지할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어디서 습득할 수 있습니까? 그렇죠. 성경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우리가 사복음서와 사도행전을 통독하시는데 다들 참여하셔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더욱 커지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성경을 읽으실 때 또 성령님께서 함께 하셔서 깨닫게 해달라고 기도하시면서 읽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성령님이 함께 하셔서 깨닫게 하셔야지, 세상에서 이처럼 재미없는 책이 또 성경책이에요. 그냥 보기만 하면 잠이 오는 책이 성경책이에요. 그래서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시면서 성경을 읽으셔서 말씀이 깨달아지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고 나 자신을 알게 되는 그러한 은혜를 누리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때 우리가 땅의 것을 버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땅의 것을 버리는 것을 언제 시작해야 돼요? 오늘, 지금 시작해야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었어도 땅의 것들은 우리를 계속 유혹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유혹에 넘어갈 것입니다. 그러나 괜찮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즉시 그리고 완전히 땅의 것을 버릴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그렇게 요구하지도 않으십니다. 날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자라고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이 조금씩 조금씩 회복되어 가면서 끊임없이 땅의 것을 버리고 하늘의 것을 소망하며 자라기를 원하십니다. 이것이 저를 포함한 우리 모두가 해야 할 일입니다. 근데 우리가 땅의 것을 버리는 그 시도를 오늘 할 때 우리가 반드시 실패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실패하지 않고서는 성장하지 않습니다. 실패하지 않았다는 것은 시도조차 하지 않은 것이죠. 어제 땅의 것을 버리는데 실패했다면 오늘 다시 땅의 것을 죽이고 버리려고 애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늘 실패하면 오늘은 지나가잖아요. 그럼 내일이 또 다른 오늘이 되잖아요. 내일 다시 시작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가 땅의 것을 버리고 더욱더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은 성도로 변화될 것입니다. 바로 오늘 다시 땅의 것을 버리고 죽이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